내, 내가 먼저 선- 선곡 때릴게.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분위기 좀 풀어줄게. 내... 언니들 나가지 이거. 나가지 들리지? 들리죠? 언니 잘 들려요? 언니 잘 들려? 아, 올려봐. 너나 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너나 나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지지고 볶고 살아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네 거냐 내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바람처럼 살아가다 바람처럼 사라지리라. 낮은 곳에 내려놓고 웃으며 살아보자. 너나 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간주. 아싸. 너나 나나 나나 너나 수많은 사연. 나나 너나 너나 나나 수많은 눈물. 지지고 볶고 살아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네 거냐 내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먼지처럼 살아가다 먼지처럼 사라지리라. 낮은 곳에 내려놓고 웃으며 살아보자. 너나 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똑같은 인생. 똑같은 세상. 아이고. <laughs> 아이고 힘들어. 어메 언니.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시작합니다. <laughs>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 그대는 오늘 밤도 내게 올 순 없겠지. 목매어 애타게 불러도 대답 없는 그대여. 못다한 이야기는 눈물이 되겠지요. 나만을 사랑했다는 말 바람결에 남았어요. 끊을 수 없는 그대와 나의 인연은 운명이라 생각했죠. 가슴에 묻은 추억의 작은 조각들 되돌아 회상하면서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
아, 언니.
이상입니다.
언니 노래 너무 잘했어요. 언니 막 이 댓글창 난리 났어. 언니 노래 너무 잘한다고. <laughs> 네.
아이고야, 갑자기, 갑자기 해가지고.
네, 언니. 감사합니다.
네, 언니 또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자주 전화 통화해요.
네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시작하세요.
아, 잠깐만, 그럼 켜봐야지. 나도 자, 가사를 펴야 돼.
네.
<coughs> 아, 울었더니 목이 베였네.
<laughs>
아, 잠깐만요.
네.
이 노래가 나오나 뭐.
네, 시작하세요.
아, 저는 이제 백화 할 거예요, 백화.
네네. 네, 아무거나 하세요.
꽃이 돼버린 당신, 새벽 안개가 되어 그리움으로 그리움으로 나를 어루만져 주네요. <clears throat> 꿈에서만 볼 수 있는 꽃, 꿈에서만 피어있는 꽃, 지지 않는 간절함으로 하얗게 새버린 당신. 아마 울다가 노래하려고 안 되네.
<laughs>
꽃이 돼버린 당신, 새벽 이슬이 되어 그리움으로 그리움으로 나의 마음을 적셔주네요. 꿈에서만 볼 수 있는 꽃, 꿈에서만 피어있는 꽃, 지지 않는 간절함으로 하얗게 새버린 당신.
그리움으로 그리움으로 나를 어루만져 주네요. 아이야, 난 간절히 원했다. 보랏빛 세상이란 태초에 없었고 연약한 인간의 삶이란 그저 위태로운 꽃잎 같아.
어, 언니, 언니 노래 너무 잘했어요.
끝났어요. 네? 근데 나 있잖아.
네,
저번에 잠깐만.
네,
잠깐만 잠깐만. 저번에 내가 개사해 놓은 게 하나 있거든?
네, 네,
<laughs> 근데 개사를 호중님을 향한 마음을 개사를 했는데 내가 못 불렀잖아.
네. 그, 아, 하세요, 언니, 하세요.
그거 하나 더 불러도 될까?
어, 언니, 우리는 여기는 언니, 누가 노래 잘하고 못하고 그거 없어.
아니 나 어,
그냥 재밌게 우리들끼리 호중님 응원하면서 노는 거야.
어.
그 언니가 호중님 위해서 노래 개사한 게 있으면 그거 하세요, 언니.
어. 호중 호중님 뭐 예, 잠깐만. 그러면 내가 <laughs> 잠깐만 그거를 개사를 한 게 너무 아깝잖아.
네, 네.
호중님한테 바치는 노래인데
네네, 저희가 진중한 마음으로 들어드릴게요, 언니.
<clears throat> 그게 잠깐만요.
네.
아, 주책 좀 주책이야 지금 내가 그지?
근데 울지 말기.
안 울어 이제는. 아니 다른 사람이 주책이라지 않을까?
아니야, 언니, 아니야, 아니야. 언니, 우리가, 우리가 언니, 이게 있어요.
응,
방송하시는 분들은 이 방송을 하면서 우리가 호중님 팬이 어떻게 됐고 어떤 저기를 한다는 거를 많이 홍보를 하고 하지만 어 이거 이렇게 방송을 안 하시는 우리 호중님 찐팬분들은 우리 호중님의 사랑하는 마음을 어떻게 전달할 데가 없잖아요.
응,
근데 그 사연을 누구한테든지 들려주고 싶잖아.
응.
그럼 우리 호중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싶잖아. 그래서 언니, 이런 거는 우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언니가 개사한 노래가 있으시면 우리들한테 들려주세요.
네, 개사했는데 그 상사화 호중님이 제일 좋아한다는 노래거든요.
네. 네네.
어, 그게 상사를 내가 개사를 했는데 이게 어, 이걸 그냥 내 혼자 보기는 너무 아깝잖아.
네.
<laughs>
네. 네, 해보세요, 언니. 해보세요.
그래서 아리스들한테 들려주고 싶어.
네. 네네네네.
아리스들도 같은 마음이니까, 그지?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언니. 네네네.
그래서 내가 한번 해볼게요.
네네, 하세요.
귀를 잘 기울여야 돼요. 개사를 했기 때문에.
네네, 알겠습니다.
백화가 피면은 백화로, 보라꽃 피면은 돌림은, 아, 잠깐만. 가사를 잘못했어. 잘못, 잠깐만 다시. 왜냐면 이거는 가사가 중요하기 때문에 <laughs> 이거는 가사가 중요하기 때문에 가사가 전달이 안 되면 안 돼. 다시.
<laughs>
<laughs> 다시. <laughs> 다시 할게요.
언니, 어, 언니, 이제, 언니 또 한 번 실수하면 이제 잘려. 그러니까 제대로 해.
백화가 피면은 백화로, 보라꽃 피면 별님은 보라꽃으로, 나에게 찾아와 꿈을 주고 너는 또 어디로 가버렸나. 아리스란 끈을 묶어 보내긴 싫었다. 노래만을 남겨놓고서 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속에 내 사랑도 핀다. 아, 백화가, 아, 보라꽃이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면, 아, 세월이 빙 또 가면 내 안에 별님은 돌아오리. 가사 괜찮아요?
네, 좋아요, 언니.
백화가 피면은 백화로, 보라꽃 피면 별님은 보라꽃으로 나에게 찾아와 꿈을 주고 넌 또 어디로 가버렸나. 아리스란 끈을 묶어 보내긴 싫었다. 노래만을 남겨놓고서 바람에 날리 저 꽃잎 속에 내 사랑도 핀다. 아, 백화가, 아, 보라꽃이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면, 아, 세월이 빙 또 가면 내 안에 별님은 돌아오리.
언니 너무 잘하셨어요.
네. 네, 고마워요.
언니 감사합니다.
노래할 기회를 줘서. <laughs>
아, 언니 내가 언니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언니 사랑합니다.
네.
네.
비가 오면 우산 들고 마중 나와 주시고 눈이 오면 넘어질까 걱정을 하시네. 사랑으로 안아주고 피 죽을까 감싸며 우리 엄마의 빈자리를 채워주신 할머니, 엄마 얼굴 그리려다 너무 생각이 안 나. 동그라미 하나만을 그려놓고 잠든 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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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미가 보고 싶다면 내 손잡고 몰래 우시던 사랑해요 우리 할머니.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언니 다 끝났어 벌써?
예, 끝, 아니 할게요. 이대로 부분에.
<laughs>
<laughs> 엄마 얼굴 그리려다 너무 생각이 안 나. 동그라미 하나만을 그려놓고 잠든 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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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미가 보고 싶다면 내 손 잡고 몰래 우시던 사랑해요 우리 할머니 사랑해요 우리 할머니. 아이고 무슨 <laughs>
아유 언니, 언니 노래 너무 잘하셨어요.
끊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언니 그러니까 내가 이제 방송 끝나기 전에 내가 노래 한 곡 더 불러줄게, 서비스로. 이제 저기 언니들 여기 내 방 와줘서 고맙잖아. 이렇게 이제 한 곡은 너무 섭섭하니까 내가 저기 언니들이 그거 뭐야 그거 언니 그거 노래를 잘하면 막 이렇게 다시 해주세요, 하나 더 해주세요, 그거 뭐라 그래요? 앵콜? 앵콜 앵콜 앵콜을 비록 안 받았지만 내가 한 곡 해줄게. <laughs> 언니들한테 고마워서 내가 어 고맙소 해줄게요. 고맙소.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겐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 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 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람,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언니들 감사합니다.
고맙소.